칠월 이십칠일 수요일 큐티인 간식 타임. 하나님의 구원 약속 출애굽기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육 장 십삼 절의 말씀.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바로를 대면한 후에 백성이 더 학대당하게 되자 그는 하나님께 어찌하여를 외칩니다. 지금 백성의 눈에는 바로밖에 보이지 않았지만 모세의 눈에는 침묵하시는 하나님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호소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가만히 계실까요? 이는 우리의 불신앙을 드러내시고자 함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침묵을 겪게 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가능성을 하나님께만 두게 하십니다. 모든 것이 인간의 재주와 열심이 아닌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음을 보여주고자 이런 시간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오히려 고난이 가중되어 지금 어찌하여를 외치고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바로의 손이 아무리 크고 강해도 자신은 그보다 훨씬 큰 존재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알리시는데 여기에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스스로 계시는 완전자라는 의미와 택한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변함없이 성취하시는 이스라엘의 유일무이한 구원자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곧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으로 바로를 심판하시고 애굽의 압제하에 있는 백성을 이끌어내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약 백성의 고통을 굽어 살피사 강한 손과 편팔로 그들을 죄의 권세로부터 구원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여호와의 이름으로 약속해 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그 약속이 내 삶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했지만 그들이 듣지 않았다고 합니다. 처음 모세가 전한 말씀을 들었을 때의 반응과는 대조적입니다. 잠깐의 고난 때문에 기쁨이 좌절로, 소망이 원망으로, 믿음이 불신으로, 순종이 거역으로 변한 것입니다. 백성의 좌절 앞에 모세는 나는 입이 둔한 자이니다 하며 낙심하고 탄식합니다. 믿음이 없는 자에게 말씀은 항상 이론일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에서도 생명을 살리고 구원을 이루시는 능력입니다. 믿음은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것을 삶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눈앞의 현실에 압도되어 마음이 상해 하나님의 말씀이 비현실적으로 들린 적은 없습니까? 기도하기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해도 당장 달라지지 않는 눈앞의 현실에 압도되어 마음이 상해 어찌하여를 외치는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 반드시 강한 손과 편팔로 내 삶 가운데 구원의 약속을 이루실 줄 믿으며 날마다 힘써 여호와를 알아가게 하옵소서. 묵상 간증입니다. 어찌하여? 작년에 코로나십구가 한창이던 때 사업장의 일감이 줄고 수금이 안 돼 힘들다고 하시는 집사님들을 보면 남의 일 같지 않아 마음이 아팠습니다. 교회 소그룹 리더로서 기도하면서 이 시기를 견뎌보자고 말은 하지만 요즘 정말 되는 일이 없다고 한숨을 내쉬는 집사님들을 보면 이렇게 애쓰고 기도해도 사정이 나아지지 않는데 과연 이게 믿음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 하며 어찌하여를 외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믿는 우리를 세상에서 진정 망하게 하시려는 건가? 라는 생각에 회의감마저 들었습니다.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때는 가진 것이 거의 없기에 고객과 직원들을 겸손히 대했습니다. 그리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신생회사라 설령 망하더라도 조금 더 이상할 일이 없고 지금 내가 잘 되는 것은 오직 주의 은혜로 주의 도움의 손길을 허락해 주시기 때문이라 믿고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회사가 조금씩 성장하며 자리를 잡아가니 어느새 이 모든 것을 내 능력으로 이루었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회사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까 하며 모든 관심을 회사 매출에 두었습니다. 그런데 마냥 잘 나갈 것만 같던 사업이 삐거덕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믿었던 직원들이 퇴사하여 차린 회사가 경쟁업체가 되면서 매출이 감소한 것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인건비와 자재비가 올라 수익이 악화된 데다가 해외 수출에도 차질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소그룹 리더 모임에서 이런 상황을 나누자 담당 목사님은 하나님이 여호와이심을 알게 하려고 이런 환경을 주신 것이니 하나님이 집사님을 가장 선하게 인도해 주실 줄 믿고 가면 좋겠어요 라고 권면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니 그동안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여 교만하고 이기적으로 살아온 나의 모습을 돌이키라고 고난을 허락하신 것이 인정되었습니다. 그러자 저처럼 눈앞에 암담한 현실에 압도되어 어찌하여를 외치는 분들을 보면 저절로 체휼이 되어 위로의 말이 나왔습니다. 계속되는 경기 악화로 당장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날마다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여호와를 알아감으로 저와 같이 힘든 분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무거운 얼굴로 대하지 않고 그들의 장점을 발견해 먼저 칭찬의 말을 건네겠습니다. 힘든 현실에 낙심되는 마음이 들 때마다 교회 공동체에 나누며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겠습니다.